내가 봐야 되니까 그런 걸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내가 시험지가 걸리냐 안 걸리냐 내한테 달리가 있는 거예요. 똥무소 피하면 또 만나는 게 된똥 만나고 계속 만나요. 그런 게. 사회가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게 잘못된 게 아닌데 네가 거기에서 뭔가 입을 대고 잘못했다면 그 벌은 네한테 돌아오는 거지 그쪽으로 안 갑니다. 우리가 성이 잘 나는 사람, 요새 지금 이 사회는 성이 잘 나죠. 왜 성이 나는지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거죠. 성 나는 거는 내가 질량이 부족해서 성 나는 겁니다. 뭔가 갖춤의 질량이 약하다. 어느 만큼 약하냐? 나는 기운은 센데, 기운이 크다라는 것은, 세고 크다라는 것은 뭔가 목표를 큰 거를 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뭔가 저 사람이 내 말을 들었으면 좋겠는데 듣게 할 실력이 없어. 그러면 썩나는 거예요. 내 자식이 내 말을 좀 들었으면 좋겠어. 나는 내가 들었으면 좋겠는 거지 자식이 내 말을 듣도록 실력 자체를 행하지 못하고 있다 이 말이죠. 남이 내 말을 잘 듣기를 그는 생각하지 마라. 내가 말을 한다라는 것은 상대가 이해되게 해야 되는 것이지, 상대가 이해되지 않게 이야기하고 상대가 못 알아들었다고 탓하는 것은 네 실력의 부족이다. 사람이 말을 할 때는 상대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러려면 상대가 이해되게 말을 해야 되는 것이지, 상대가 이해되지 않게 말을 하고는 이루어지기를 원하지 마라 이 말이죠. 내가 행동하는 그 자체가 상대가 이해되지 않게 했다면 그것도 내가 잘못한 거니까 나를 꾸짖어야 되는 겁니다. 화내면 안 된다. 우리는 이 자연에는 법칙이 있으므로 이 법칙을 바르게 알고 교육을 받아야만 내가 새로이 이 세상을 볼 수 있는 간이 생긴다 이 말이죠. 썩나는 것은 이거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내 질량은 부족하고 내가 뭔가는 되면 좋겠고 이렇게 해서 성이 나는 거니까 뭐가 되고자 하는 것을 놔라. 그리고 내가 지금 활동하는 데에서 이걸 만족해라는 거죠. 그리고 모지라는 거는 더 갖추어야 되고, 지금 우리가 아무리 책을 읽고 갖추어도 여기 질량이 더 달라지지를 않습니다. 왜냐? 후천시대에 지금 홍익 인간들한테는 진리를 우리가 흡수를 해야지만 새로운 지식의 영양소가 되는데 그냥 일반 지식으로는 더 이상이 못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기운 충만해졌는데 갖춤의 질량이 부족해서 어떤 일도 잘 안 되고 내 맘대로 안 되고 이렇게 해서 화가 나는 겁니다. 내 방법대로 안 돼서 화나는 거거든요. 실력 부족입니다. 갖추세요. 두 가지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는 자체가 지금 사회란 말이에요. 이 사회에서 나는 이걸 하고 싶은데 요 갔어. 가니까 천태만상인 거라. 요 사람들이 모인다라는 거지. 슬리퍼를 신고 오는 때에 내가 갔으니까 슬리퍼 신고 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래를 내가 막 하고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수준에 갔으니까 그걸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 내 수준이 지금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 수준에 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런 모순이 있는가 하면 나한테도 어떤 다른 모순이 있을 걸 찾아야 돼. 모순이 없으면은 모순 있는 자리에 안 가거든. 우리가 남의 모순은 보이면서 내게 안 보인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그런 거를 쳐다보면서 우리는 공부는 뭐가 공부냐 하면 왜 우리가 지식사회인데 어찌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요걸 품어야 되는 거죠, 지금은. 왜냐? 내가 이걸 제어할 수 없잖아요. 내가 썩냈다고 해서 이거 제어 안 돼요. 저 사람도 썩날 뿐이지. 그 왜 이렇게 이렇게 하느냐, 공공장소에서. 기분 나쁘지 않느냐. 그러면 미안합니다. 하지만 이건 깊이는 아직 안 만지지는 거거든, 이게 지금. 그렇게 하면 지금 이게 사회가 처리가 되냐, 그게 아니거든. 그래서 상대의 모순을 보면서 이것이 이 사회구나. 이런 거죠. 이런 걸 통찰하고 관찰을 하고 정리를 하고 내가 잡아가는 사람이라면 조금 있으면 이 사람은 이거 안 나옵니다. 내가 이 공부가 다 되면 여기 안 온다라는 거죠. 이 공부가 안 됐기 때문에 여기 오는 거예요, 지금. 근데 우리가 어떤 자리에 갈 때는 그 공부가 안 돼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가는 거예요. 그러면 공부하러 간 거예요. 배우기 위해서. 또 요거를 바르게 정리를 하고 내가 공부를 마무리할 수 있는 자리에 간 건데 이걸 그 사람들 탓하고 잘못했다라고 해버리고 이렇게 하면은 나는 그걸 보고도 지금 그런 말만 하는 거지 내 공부로 소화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너는 실력이 자꾸 안 쌓인다라는 거죠. 우리가 운동을 하러 가면 운동만 하러 가는 줄 아는데 다른 것들 전부 다 배우러 가는 거예요. 운동만 딱 할 것 같으면 우리 집에서 하면 돼요. 공공장소에 갔다라는 것은 무언가를 더 배울 게 있어서 온 거예요. 그래서 그런 환경을 주고 몸을 약하게 했다든지 내가 몸을 만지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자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끔 그쪽 기운을 많이 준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내가 그 자리에 이동을 하는 거거든.
누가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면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이 마음이 일어나니까 그때부터 내가 이동수가 일어나는 거거든. 그럼 어떤 환경을 만나니까 거기에서 내가 공부를 또 해야 되는 게 있어서 이동수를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누구를 뭐라 할 일이 아니고 이걸 사회를 보는 걸로 지금 내가 바꿔가야 되는 거죠. 예를 조금 들어줘서 이 사람이 수행을 할 때 오만 모순을 다 봤습니다. 세상에 오만 모순은 다 봤다는 얘기죠. 쓰레기를 주스면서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들의 그 이중성격부터 삼중성격부터 그 사람들의 아주 인간됨이 안 된 것까지 다 봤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말 한마디 한 적이 없었어요. 그 사람들의 모순을 모순으로 보지 않았고 내 앞에 펼쳐진 내 공부로 다 쓸어 담았기 때문에 이 17년 동안 나는 버버리로 사람하고 말 한마디 안 하고 그걸 불평도 안 하고 모든 걸 쓸어 담았기에 오늘날 세상 모든 것을 풀어주고 있는 거거든. 누구한테도 힘을 줄 수 있는 힘도 가졌고 다 가진 거거든 이게. 왜? 축적했기 때문에. 여기 내공이라고 하는 겁니다. 보기 싫은 꼴도 보면서 이걸 씹어 삼켜야 내 내공이 생기고 모든 것들을 내가 아니다라고 해가지고 뱉기보다는 그걸 씹어 삼켜야 내가 내공이 생기는 힘이 생겨요. 인간한테 힘이 뭐냐고 물으면 내공이 힘입니다. 내공이 힘인데 우리가 내공이 없으면 어떤 것도 해결할 수가 없어요. 해결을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럼 실력자가 안 되는 거죠. 보는 걸 내가 보면 이 보는 관점에 따라 가지고 화가 안 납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서. 내가 밥을 먹는데 옆에서 똥을 치워요. 보는 관점에 따라서 나는 밥 먹는데 하나 영향을 받지 않죠. 근데 내 생각에 보는 관점에 따라서 밥 먹는데 그런 걸 만지냐 이러기 시작을 하면 이 밥 못 먹어요. 이제부터. 우리 사람이 보는 관점이 어떻게 가느냐 따라서 우리는 뭐든지 소화할 수 있고 뭐든지 걸릴 수가 있고. 여기 인간입니다. 동물하고 틀린 게 인간이에요. 우리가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를 조금 우리가 뜯어보려 그러면 소가 일을 굉장히 많이 하죠. 참 사람보다 더 부지런하고 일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소는 일한 적이 없거든요. 소는 일한 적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이걸 갖다 댔기에 소는 일을 많이 하는 거로 다 알고 있느냐 이 말이죠. 소는 지가 알아서 일하는 적도 없고 고삐를 인간이 매니까 맨 거고 풀 주니까 먹는 거고 풀 있는데 갖다 놓으면 풀 뜯어 먹고 요걸 묶어가지고 또 이거 쟁기를 매가 이래 이래 하니까 가는 거고 간 거지 일한 적이 없거든요. 동물은 일을 안 합니다.
동물은 일을 안 하는데 동물이 일을 엄청나게 하는 걸로 우리가 그렇게 지금 끌고 간단 말이죠. 어떤 관점이냐 우리가 생각하는 게. 걔는 일하는 적이 없어요. 지가 좋아서 하는 짓을 하고 있는 거지. 얼얼얼 누가 오니까 막 얼얼 짖는 지 습관이거든요. 그렇게 DNA가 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지 일하는 게 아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동물은 일을 하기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니고 환경에 따라서 살기 위해서 태어난 거고, 인간은 환경에 의해서 살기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니고, 우리가 일을 할 거는 일을 찾아서 하고, 우리는 진화하고 발전하는 때 우리는 노력을 하는 게 인간이에요. 인간하고 동물은 틀린다 이 말이죠. 우리 어떤 관점으로 세상을 보느냐가 이거는 하늘과 땅 차이가 나요. 성이 날 수도 있고 성이 안 날 수도 있고 사랑할 수도 있고 미워할 수도 있게 돼 있거든요. 지식의 질량이 어느 만큼 찾느냐를 보려면 모든 것을 흡수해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쪽에서 뭔가 우리가 잘못한다고 보는 거를 저렇게 하는 것을 잘못한다고 보기보다는 지금 왜 이 상황에서 저렇게 하고 있을까? 저거보다 나은 질량을 할 수 있는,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저걸 잘못했다고 보고 있거든. 세상에 잘못한 것이 있을 수 있냐? 없습니다. 세상에 잘못한 게 있는 게 아니고 이 상황에서 그렇게 하는 건 내 주관에서 보니까 지금 안 맞는 거죠. 이 어떤 잣대로 보는 게 틀리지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가 그렇게 보일 때는 내 성격에 이런 거를 보고 소화할 수 있는 요런 능력이 내가 지금 모자란다. 요렇게 봐야 되는 거죠. 지금 요 앞에서 그렇게 펼쳐지고 있는 데에 내가 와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관찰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이거는 불편하더라도 나는 이걸 지금 씹어야 된다. 요렇게 지나가고 지나가고 100일만 그렇게 딱 지나가고 나면 그 다음부터 이게 안 불편해요. 그럼 내 앞에 그런 짓 하는 사람이 없어지거든요. 내가 봐야 되니까 그런 걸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내가 시험지가 걸리냐 안 걸리냐 내한테 달리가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 공부입니다. 내가 이런 짓을 하는데 그 사람이 굉장히 싫잖아요. 마음에 안 들고 밉잖아요. 미우면 그런 짓 하는 사람이 계속 똥무소 피하면 또 만나는 게 된똥 만나고 계속 만나요. 그런 게. 근데 이걸 조금 관점을 달리해서 소화를 하기 시작하고 이제 그런 게 안 그렇잖아요. 이제부터 그렇게 하는 사람이 없어져요. 내한테. 걸리면 이제부터 네 공부가 그 걸렸으니까 계속 그런 것만 나타납니다. 그러면 짜증나고 이것이 계속 내가 나빠지기 시작해요. 또 이제부터. 그 곰파고 그 들어가고 보이는 건 매일 또 그런 것밖에 안 보이네. 이제 나는. 딴 사람한테 그게 안 보이는데 나한테는 항상 보여.
요래 때문에 내가 이제 힘들어지는 거지, 이제. 세상에는 아주 조금 버릇을 잘못 키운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은 겁니다. 이 잘못된 게 많다라는 건 무슨 소리냐 하면, 모두가 방치했을 때 이런 것들이 생겨났다. 이 세상은 방치하는 만큼 잘못되는 겁니다. 노력하는 만큼 바르게 잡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것을 이게 바르게 잡힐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한 게 있는가? 없으면 할 말도 없다. 요렇게 가져가야 되는 거죠. 내가 이런 건 노력한 게 없다면 할 말도 없는 겁니다. 그걸 할 말 하는 게 네가 잘못된 것이고, 이것은 벌은 네한테로 돌아온다. 그래 우리가 왜 어려움이 자꾸 오는지 그걸 모르는 거지. 내가 잘못하면 내한테 돌아옵니다. 벌이. 사회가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게 잘못된 게 아닌데 네가 거기에서 뭔가 입을 대고 잘못했다면 그 벌은 네한테 돌아오는 거지 그쪽으로 안 갑니다. 여러분들은 화내는 거하고 혼내는 거하고 차이점을 아는 사람 있어요? 내가 화를 내는 것은 내 화, 쌓인 것을 지금 푸는 겁니다. 내가 쌓인 화가 있기 때문에 화를 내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고, 답부터 이야기를 하면, 그럼 혼내는 것은 혼내는 것, 저 사람 혼을 내놓는 게 아니고 내 혼을 내놓는 거예요. 나의 혼을 낸다 이 말입니다. 혼 낸다, 혼 난다, 뭐 이런, 그죠? 혼 낸다. 내가 내 혼신을 다 하든지 조금 하든지 몇 프로를 하든지 내가 혼을 내는 게 있고, 내 혼입니다. 요거는 내 혼을 낼 때는 어떻게 내야 되는 것이냐. 저 사람을 위해서 혼신을 다 하는 혼을 내든지, 내 혼이 나와갖고 저 사람을 이롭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혼내는 거예요. 화내는 거는 내가 내 성질에 못 이기갖고 화가 나오는 거고, 이건 저 사람을 위하는 게 아니에요. 화를 내는 거는 이 사람이 지금 이 화를 맞아야 되는 때가 된 겁니다. 이 지금 화가 뭉치가 있는 건 여기서 난 게 아니에요. 다른 데서 화를 뭉치놓은 거예요. 요 안에다가. 뭉치놨다가 이 상대가 지금 어떤 역할을 하니까 여기에다 화를 내놓는 거거든요. 내놓으니까 화를 내니까 기분이 나빠요, 안 나빠요?
나빠요.
아, 뭐 요렇게 표가 나는 겁니다. 내가 기분이 나쁘면 저 사람이 화낸 거고, 화를 받아가 기분 좋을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혼을 바르게 내가 혼을 내면 저 사람이 기분이 안 나빠요. 왜? 나를 위해서 당신의 혼을 쏟아줬기 때문에 이거는 기분이 안 나쁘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뭔가를 소리를 들었는데 뭔가 어떠한 상대한테 어떤 거를 받았는데 기분이 나쁘면 저 사람이 화낸 거예요. 내가 기분이 나쁘면 이 몸이 센사이기 때문에 내가 기분이 많이 나쁘다. 그럼 저 사람은 나는 혼냈지 화 안 냈다 이러거든요. 내가 기분 나쁘면 너는 화를 낸 거야. 내는 사람이 잘 아는 게 아니고 받는 사람이 잘 아는 겁니다. 내한테 화를 내면 내가 기분이 안 좋아요. 근데 내한테 혼을 내면 내가 기분이 안 나빠. 근데 이 내는 사람은 나는 화내놔놓고 혼냈다 그러거든요. 근데 상대가 알아. 요런 거를 보고 상대가 기분 나빠하면 아, 내가 화가 섞여가 나갔구나. 요거 이제 감지를 해야죠. 상대가 기분 나빠하는데 나는 아니다라고 혼내는 건 좋은 일 했다라고 하면은 너는 어거지입니다. 억지다 이 말이죠. 알고 했던 모르고 했던 너는 화를 낸 것이지 혼을 낸 게 아니다. 요렇게 내가 이해를 하고 남한테 화를 내놔놓고 혼냈다라고 이야기하면 그 대가는 니한테 돌아온다. 화를 내시면 화를 냈다라고 해야지. 화를 내놔놓고 혼을 냈다 이렇게 하면은 혼을 내는 건 말이죠. 당위성이 있는 겁니다. 명분이 있어. 혼낼 때는 저 사람이 뭔가를 잘못을 했을 때 혼내는 거예요. 잘못을 했을 때 혼내는 거고, 저 사람이 약을 올리면 화내는 거고, 내 복을 채운단 말이죠. 그러면 내가 화가 나와. 그 명분이 다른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저 사람이 나를 보고를 안 채우고 내가 화가 나오게 안 만들면 이거는 안 나오게 돼가 있어요. 상대가 잘못하고 있을 때는 내가 혼내도 됩니다. 혼내면 저 사람이 숙이죠. 이걸 들은 사람은 이걸 몇 분이라도 듣고 내가 자꾸 이제 이걸 공부를 한 사람은 하고 나서도 내가 혼냈나? 화낸 것 같다. 내가 알아요. 스스로 안다라는 얘기죠. 이래서 아, 내가 잘못된 것들을 고쳐나갈 수 있다.
여기 공부입니다. 이게 우리가 지금 50대가 된 사람이 요 안에 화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왜 그러냐? 여기 30대부터 20대부터 10대부터 자꾸 저 안에다 조여놨는데 계속 누적돼 가지고 이제 여기서 요까지 와가 있거든요. 50대가 딱 되면 요 와가 있는 겁니다. 요 와갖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더 눌릴 데가 없으니까 조금만 더 들어오면 이 오바이트 하거든요. 자꾸 쌓인 겁니다. 그렇게 해갖고 50대는 화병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이게 딱 쳐다보고 그냥 뭐 조금 깝깝하면 너는 화병이네. 이렇게 하면 정확한 진단법이에요. 뭐 점쟁이한테 갈 것도 없어요. 기운이 우리가 풀지 못해갖고 맥히고 맥히고 요걸 막 내가 풀어내지를 못한 병. 이거는 기본적으로 풀어내서 나오는 게 아니고 안에서 용해돼 갖고 융합이 일어나 가지고 스스로 치료가 돼야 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화가 확 밀렸을 때 정신적으로 깨달으신 분들을 찾아가는 겁니다. 거기에서 우리를 바르게 이해를 시켜주니 이게서 뻥 뚫리는 거죠. 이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다라고 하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법문을 이렇게 법을 듣다가 보면은 나주 뻥 뚫리는 느낌이 옵니다. 이때부터는 아주 누구도 못 말려요, 이게. 아주 좋은 에너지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여기 명약이 아니고 영약이 되는 겁니다. 의술로 해가지고 물질로 쓰는 거는 명약이 되는 거고, 우리가 법으로 이렇게 받아서 치료하는 거는 영약으로 치료하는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도 화병도 모든 것이 지금 강의를 들으면 모두가 낫게 돼 갖고 있으니까 그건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싹 낫습니다. 그 참으라 이야기한 적도 없고 욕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안에 속성을 잘 보면 욕을 하고 남의 탓을 하면 네가 어려워진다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한 번 그렇게 하면 한 번 조금 어려워지지만 두 번째 하면 또 이것도 또 어려워진다. 세 번째 하면 또 어려워진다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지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하십시오. 하고 싶은 거는 내가 해야만 될 때는 해야죠. 왜 해야 되느냐? 참는다고 능수가 아니에요. 하되 알고 하는 자와 모르고 하는 자는 틀립니다. 모르고 하는 자는 해놔놓고 잘못을 뉘우치지 못하는 것이고, 아는 자는 잘못을 하고 이 잘못이라는 걸 알게 돼요. 스스로 네가 지금은 제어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알기 때문에. 요렇게 하고 나서 조금 화가 풀리면 아, 이러면 안 된대. 제가 아, 맞아. 안 되는 걸 못 참았어. 이러고 또 제어를 내가 할 줄 안다라는 거죠. 예? 알고 모르는 건 이만큼 중요한 겁니다. 딱 뭐 욕을 하고 막 이렇게 했다고 해서 당장 벌 주느냐. 조금 시간을 지켜보죠. 알고 아, 이게 내 잘못이구나. 뉘우치고 가져가는 자는 이 사람 벌 안 해요.
공부가 되고 있잖아요. 아, 너를 보살핍니다. 내가 노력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내가 인자 배웠다라는 거죠. 배운 거를 망각하고 있고 그런 게 어디 있어? 익혀버리면 강을 건너버리지. 그때 맞는 거죠. 요런 거지. 그래서 이 스승님은 뭐 하는 사람이냐면 대자연의 법칙과 가르쳐주는 사람이에요. 이걸 배우려고 해도 배울 데가 없다라고 지금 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 내가 이런 법칙을 가르쳐 줄 테니 너희들이 그걸 알고 다스려 가거라. 다스리는 데 시간이 걸릴 것이고 다스리고 있는데 너희들을 혼내는 법은 없으니까 안 다스리고 있다면 너가 잘못해서 혼나면서 계속 어려워지니까 알고 가기만 해도 너는 스스로 다스려지니라. 그러니까 공부는 너희들이 하려고 노력을 해갖고 백방으로 되는 게 아니고 좋은 스승을 만나든 좋은 선생을 만나면 너를 이해가게끔 해줘가 너가 스스로 성장을 하는 것이지 너희들이 쎄가 빠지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너희들이 하는 거는 뭐냐? 이런 일을 쓸데없는 일을 골라서 이런 거를 하는 것보다는 이 시간을 이쪽으로 돌려서 내가 바른 거에다가 시간을 보낸다. 이 노력은 너희들이 해야 되는 거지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배우려면 시간이라는 걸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인내를 가지고 배우려고 하는 노력, 요걸 가져야지 배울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제자들이 하는 것이고 스승이 가르치는 것은 너희들이 시간을 그렇게 바른 것을 얻고자 하니 거기에다가 잘 가르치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고 그걸 잘 가르치고 잘 이해가 되게 하니 너희들이 받아들여서 마음을 정리하니 신께서 너희들을 축복의 길을 열어준다 이 말이거든. 기복하지 말라고 내가 뭐 이렇게 그런 거 바라지 마라 이러지만 좋은 일은 스스로 자꾸 생깁니다. 아픈 것도 안 아프고 또 우리 뭐 딸이 또 하는 일이 잘 풀리고 막 이런 건 기본으로 일어나요. 이런 것들 이제 좋은 일들이 이제 생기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내가 기복으로 네가 틀까봐 걱정을 하는 거죠. 한 번, 두 번 좋은 일이 생기면 자꾸 좋은 일만 자꾸 따라가거든요. 이렇게. 내가 바르게 공부하고 있으면 좋은 일은 저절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나는 공부하는 데 힘쓰면 다른 건 다 자연이 해준단 말이에요. 좋은 선생을 만나는 것이 그런 겁니다. 내한테 이해 잘 되게 맥히지 않게 풀어주는 분, 그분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 내한테 이해를 시킬 수 있다라고 하면 그 힘도 좌우우지할 수 있는 힘은 분명히 가져오신 분이니까 그거는 의심 안 해도 돼요.
아, 거짓말도 하고 싶을 때는 해야만 정상이고 내가 썩나면 욕도 하고 따지십시오. 하나 이게 따진 것이 나중에 잘못인지 아닌지, 내가 화낸 것이 지금 바르게 냈는지, 아, 내가 한 번 더 만져보는 사람, 이런 사람이 되면 되는 것이죠. 그건 절대 벌 안 줍니다. 하십시오. 참지 마십시오. 참으면 병돼. 내가 진짜 공부가 어느 정도 내공이 사고 잘 된 만큼의 썩낼 것도 왜 안 내느냐면 네가 하는 거 보니까 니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지만 나는 이렇게 하는 이유를 내가 알거든요. 아니까 성이 아예 안 나. 그래서 안 나는 거지. 모르면 썩 나는 거라. 썩 나면 썩난 놈이 답답한 거지 썩나게 만드는 놈이 답답한 게 아니거든요. 내가 몰라서 지금 겪는 일이에요. 그만큼 내가 화를 낸 만큼 내가 안에 기운이 막히는 거지. 이렇게 썩 안 나면 기운이 안 막혀요. 그래서 아픔도 오는 거란 말이죠.